선생님, 오늘은 어떤 요리를 만들어 주실 건가요?
네, 오늘은 브로콜리와 콩으로 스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우리 기쁨이가 재료 소개해 줄래요?
네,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. 브로콜리 오십 그램, 콩 한 큰술, 물 한 컵을 준비해 주세요. 이제 요리 시작!
브로콜리는 잘게 뜯어 끓는 물에 넣어 데칠게요. 엽산이 풍부한 브로콜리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건강한 아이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음, 브로콜리는 찬물에 헹구고 잘게 다져주세요. 콩은 씻은 후 믹서에 넣고 물 한 컵과 같이 갈아주세요. 냄비에 다진 브로콜리와 콩물을 넣고 끓입니다. 끓인 스프는 체에 받친 후 물만 붓습니다. 그러면 아이들의 영양 만점 이유식 브로콜리 스프 완성! 기쁨아, 오늘 요리 어땠어요?
예쁜 아가들에게 꼭 만들어주고 싶어요.
네, 오늘은 브로콜리로 만든 브로콜리 콩 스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기쁨아, 우리 인사하고 마칠까요?
네.
자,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